나의 요새입니다 라는 말을 반복해서 하고 있는 시입니다. 어, 다윗의 시죠. 어, 그 표지에서 밝힌 대로 사울이 이제 그 다윗을 해하려고 어, 사람들을 보내서 밤새 지키다가, 그죠? 어, 그 이것을 알아차린 다윗이 미갈을 그 창에 내려달아서 도피시킨 사건이 있었던 그 직후, 그냥 어, 사무엘상 십구 장을 배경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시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믹담시라고 되어져 있죠. 이건 뭐 이제 그 계시의 시, 또 고귀한 금언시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알다스엣이라는 말은 이제 그 어떤 면에서 멸하지 마소서, 죽이지 마소서 이런 뜻입니다. 나를 죽게 하지 마소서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다윗의 시가 이런 것들이 이제 요 앞에 있었던 음, 오십칠 편, 오십팔 편, 오십구 편이 바로 또 똑같은 다 믹담시로 되어져 있고요. 아삽의 시가 칠십오 편에 가서 하나 또 있어요. 음. 원수들이 쫓아와서 포위하고 달려와서 목숨을 노리는 절박한 상황이죠. 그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도움과 보호를 요청하는 그런 글입니다. 그래서 일 절로부터 오 절까지는 건져달라고, 구해달라고, 보호해달라고 하는 이런 내용이고요. 육 절, 칠 절은 이제 원수들이 얼마나 사악한지를 표현하는 글이고요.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하나님 앞에 자기의 소원을 아뢰고 있고요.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부분의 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일 절 보면 그렇게 말하죠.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아, 우리나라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어, 무슨 뜻인지 알죠? 어, 마지막 말이 그, 그 동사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어, 영어도 그렇고 이 히브리어나 헬라어가 아, 바로 주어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그래서 첫 단어가, 이 문장의 첫 단어가 음, 낯잘 구원하소서예요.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 지금 굉장히 다급하니까. 그런데 대상이 없이 누구든지 와서 도와달라는 그런 신호가 아니라 그러니까 분명한 그 대상이 있는 거죠. 나의 하나님, 그죠? 엘로힘이에요. 하나님, 창조자요, 섭리자요, 경륜자 되시는 전능하신 큰 힘을 가진 하나님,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을 부르는 거죠. 어떤 상황에서요? 나의 원수, 그래서 나의 원수가 지금 음, 나를 그 포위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는 누굴까요? 나라는 존재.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다윗도 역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죠. 성령으로 기름 부은 하나님의 백성들, 예, 여러분들 여기서 나는 바로 우리 자신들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신에 대한, 자신에 대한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이죠. 나는 하나님과 하나 된 자. 그래서 나의 원수는 누구의 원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싸움이고요. 소속의 싸움이에요. 하나님에게 속했느냐, 사단에게 속했느냐. 또 죽느냐 사느냐의 싸움인 거죠. 그죠? 지옥에 갈 수 있느냐, 가느냐, 천국에 갈 수 있느냐의 싸움인 거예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 하나님의 대적은 어떻게 그려지고 어떻게 그 공격해 오나요? 사단이, 그죠? 에덴 동산에서 뱀으로 등장한다 그랬어요. 야, 네가 왕 돼, 네가 주인 돼, 그죠? 그 사상 가지고 다가오는 거죠. 지금 우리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그 사상 그대로예요. 그것 가지고 그 너희들도 그 속에 들어가서 그들과 같이 경쟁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 남을 밟고 남을 죽이고 그리고 너가 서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우는 사자처럼. 예. 배고파서 우는 사자, 먹을 것 찾아서 덤벼드는 사자처럼. 다윗이 지금 그런 그 공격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공격에 들어오는 사울은 어떤 존재예요? 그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 상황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는 건지 뭔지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로 내려가지는 않고요. 내가 주인 되어진 사람으로 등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의 왕들을 세울 때에 사사기를 지나면서 하나님이 너 이런 너희들 이런 왕 달라 그러는 거지? 이런 왕이 아니고 내가 세울 왕은 이런 왕이야 라고 보여준 게 처음에 사울을 세웠다가 폐하시고 그리고 다윗을 세워주는 그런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사단이 대적해 옵니다. 우리를 공격하려요. 우리를 치려고. 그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런데 그 사단은 어떤 존재들이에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이에요. 이 절에 그렇게 말하죠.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조금 더 의역을 하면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구원하소서, 피 흘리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여기 대적자들의 모습이 우리 볼 수가 있어요. 악을 행합니다. 이건 의를 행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피를 흘리는 자입니다. 예. 흘려, 피를 흘려버리는 혈루증 여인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생명을 잉태해야 할 여인이 생명을 잉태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흘려버리는 피. 그게 누구예요? 불신자들의 모습. 거기서 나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당시대의 상황으로 말한다면 사울과 그 추종자들, 군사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자들이 아니고 타락한 자들이고 하나님의 원수, 그들의 모든 행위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헐어버리고, 그죠? 하나님을 핍박했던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던 시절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자들. 뒷발질하는데 그게 발을 걷어차는 게 누구예요? 이 가시채인 거예요. 누구만 상해요? 지만 상하는 거예요. 그들의 행위가 어떤 거라고요? 삼 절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더 엎드려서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서 나를 치려합니다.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닙니다. 원수들이 나를 죽이려고, 내 잘못이 아닌데, 내가 왕에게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들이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기 때문에 나를 핍박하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할 거다. 음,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죠? 왜 너희들을 핍박하는 줄 아냐? 너희들이 핍박을 받거든 나를 핍박하는 줄 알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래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졌기 때문에. 예. 이 깊이를 깨달아 알기 전에 우리는 그는 뭐라고 말합니까? 사 절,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합니다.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나는 허물이 없어요. 왕을 해하지도 않았어요. 왕의 나라를 해코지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고난을 당합니다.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그 집을 포위하고 있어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사는구나. 아, 오늘 이 땅에서 성도들의 삶이란 바로 이런 거구나. 우리 깨달아 알 수가 있죠.
옛날 그 연탄을 떼던 시절 연탄가스가 그 쥐구멍 타고 들어와요. 그죠? 그래서 중독돼요. 이 연탄가스에 중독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요? 세속에 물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신선한 바람이 들어와야 되는 거죠. 예. 바로 우리에게 새 생명이 들어와야 돼요. 그 새 생명이 들어오게 하는 그 비결이 뭐예요? 기도죠. 진리에 되새김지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이제 그 사울의 딸 미갈을 통해서 그자 현장을 벗어날 수 있도록 응답해 주셨죠. 다윗의 기도는 계속됩니다. 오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주님은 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입니다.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원수가 망하라고, 내가 이기고 저들이 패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 주시고 그들을 패하게 하는구나, 이렇게 오해하면은 안 돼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뭐 하게 된다고요? 도와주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한다고요. 응? 내가 생각하는 대로 저들이 멸망당하지 아니하니까 그걸 원망한다고요. 아니, 하나님 뭐 하고 계셔요? 그런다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쳐 주시는지 아세요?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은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나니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러고 싶죠. 에이, 저게가 심판받은 모습이에요. 음, 잘 먹고 잘 살잖아요. 계속 출세의 길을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시는 이 말씀 속에는 뭘 보라는 거예요? 영적 세계를 보라라는 거죠. 그죠? 그들은 생명을 얻지 못한 자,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 그들이 지금 어떤 것을 가졌고 어떤 자리에 있고 얼마나 떵떵거리면서 살다고 할지라도 그들의 진정한 행복은 아니라는 거죠. 그걸 보지 못하면 이제 나중에 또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시편 칠십삼 편의 그 소자처럼 이렇게 말하죠. 내가 거의 넘어질 뻔합니다. 예, 미끄러질 뻔합니다. 왜요? 그들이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들이 잘 되고 떵떵거리는 모습을 보기 때문에. 그럼 이 기도는 뭐예요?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의 기도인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미 그들을 어떻게 했어요? 심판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징계하셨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나도 보게 하소서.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신령한 눈이 열리면 돼요. 예. 그러니까 신령한 눈이 열리면 그들의 마지막이 보인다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마지막, 하나님을 향하여서 대적하는 저들의 마지막, 교회를 헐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자들의 마지막. 나는 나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을 보는 사람들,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보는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는 어떤다고요? 그들이 개들처럼 활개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죠? 개처럼 울며 성을 두루 다니고, 자, 개들처럼 참 먹을 것을 위해서 그저 으르렁거리고 덤벼드는, 아마도 자기를 도왔던 자다로 그 다윗을, 그러죠. 골리앗을 쳐 죽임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을 도와줬잖아요. 사울을 도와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윗을 배반하고 다윗을 잡아서 사울에게 주겠다고 밤을 새며 으르렁거리는 모습이 마치 개들과 같다. 개들의 특징이 뭘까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먹었던 것을 또 토한 것을 또 먹는 자. 여러분, 이게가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어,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애굽을 생각하면서 애굽으로 가자고 조롱하는 모습인 거예요. 근데 그들의 입에 뭐가 있어요? 칼이 있어요. 칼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뭘까요? 주님께서 마지막 때가 되면 제자들에게 너희들 칼 준비해라 그러죠. 그죠? 그랬더니 이 그들이 대답하여 주여 보소서 여기 칼 둘이 있나이다. 칼이 두 종류가 있다는 거죠. 그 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누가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진리의 귀가 잘려나가기도 하고 비진리를 베어버리기도 하는 거죠. 그죠? 사도행전 이 장 이전에 베드로는 그 칼을 휘두르면 어떻게 돼요? 말고의 귀를 잘라버렸어요.
비진리의 말인 거죠. 거듭나지 아니한 자가 전하는 그 진리는 비진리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계속 전하면 뭐가 돼요? 그냥 세속주의적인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에 세상적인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 진리를 듣는 귀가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귀가 잘려져 나간 거예요. 말고의 귀, 오른쪽 귀가 잘려져 나간 거예요. 그런데 에베소서에 가면 어떤 검이 나오죠? 말씀의 검인 거예요. 예. 그러나 성경 속에 나오는 이 검이라고 하는 건 두 종류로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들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아니하고 또 진리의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서 사람을 살릴지언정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자들이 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 마지막까지, 그죠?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로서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싫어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는 자들, 하나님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자들, 팔 절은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그들을 보고 웃으신다, 비웃는다는 말이죠. 가소롭다는 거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고 나의 요새소고 그래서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절로 십칠 절에서는요, 악인이 받을 보응과, 그죠? 의인이 받을 보상, 그러기 때문에 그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앞에 찬양할 수 있는 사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으며 나를 재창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께로 음, 여러분들의 마음이 달려갈 수 있기를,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 앞에 펼쳐지는 모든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 너머에 있는 영원한 세계의 영성, 영생의 눈을 가진 자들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저들이 벌받은 자이며 이미 심판을 받은 자인 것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마지막을 보기 때문에 참으로 그들로 말미암아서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경고를 들으며 내가 신앙의 바로 서기를 위해서 힘쓰고 노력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진정 나의 요새요 환난 날에 피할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고 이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 이가 하나님이시며 전염병이 펼쳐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며 참으로 홍수가 일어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경고를 들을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더 마음에 분명하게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평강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일마다 때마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는 믿음, 신령한 눈이 열려지게 해주시고 또 저녁 시간 삼 일 예배로 모일 때에 함께 나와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위하여 우리 조상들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 새벽에 기도했던 것처럼, 그리고 저녁에 예배했던 것처럼 아버지여, 저희들도 다시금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일에 아버지 소홀히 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부탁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